안녕하세요. 살림 말해줌입니다. 생활 속 꿀템으로 살림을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다면 어떠신가요? 삶의 질을 향상시켜줄 꿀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도 너무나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꿀템들만 알려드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자세한 제품 정보는 제가 따로 고정 댓글에 정리해드릴게요.
말해줌.
혹시 멀티탭 수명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권장사항 기한이 최대 2년이라고 하는데 무심코 살다 보면 고장나기 전까지 절대 바꿀 일 없으실 텐데요. 오래 사용한 멀티탭이거나 전격전압 이상 사용하게 되면 화재 발생률도 높아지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고 올바른 사용이 중요하겠죠. 화재 발생을 예방해줄 수 있는 자동소화 멀티탭입니다. 외관상 일반 멀티탭과 큰 차이점은 나지 않는데요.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국내 생산 제품이며 화재 발생을 예방해주는 자동소화 캡슐이 내부에 장착되어 있고 내난연성 소재로 만들었으며 과부하 시 전원을 자동으로 차단해주기 때문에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혹시 안전한 멀티탭을 사용하고 있어서 멀티탭 관리를 소홀히 하시면 절대 안 되는데요. 사용하지 않는 포트는 개별적으로 전원 스위치를 꺼주시고 먼지가 쌓이지 않게 주기적으로 면봉이나 마른천으로 닦아주세요. 이렇게 멀티탭 보관함을 이용해주시면 더욱 좋고요. 개별 안전 커버를 활용해주셔도 되고 안전 커버가 없으시다면 병뚜껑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멀티탭의 선 길이가 길어서 이렇게 돌돌 말아 정리를 많이 하실 텐데요. 너무 과한 압력보다는 느슨하게 정리해주시는 게 좋고 되도록 사용 환경에 맞게 알맞은 길이의 멀티탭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겠죠. 평소 안전에 둔감하셨거나 혼자 계셔 걱정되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부모님 분들 챙겨드리면 어떠실까요? 욕실 청소에 진심인 저는 샤워 후 간단하게라도 매일매일 청소를 하곤 하는데요. 근데 사실 하루 종일 녹초가 된 몸으로 청소를 꾸준하게 하는 것도 쉽지는 않더라고요. 살림은 편하고 쉽게 무조건 장비빨이 필요할 때인데요. 그래서 구매하게 된 매직 전동 브러쉬입니다. 본체와 거치대 홀더 세 가지 청소솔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욕실 타일 및 바닥 욕조 등 찌든 때 청소하기에 적합한 브러쉬 형태의 솔과 욕실 거울 및 수전, 싱크대와 같이 거품을 활용한 세척에 적합한 스펀지 솔, 스펀지 위에 씌워 부드럽게 닦아주는 청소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파우더 커버로 사용 환경에 맞게 각각 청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충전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 또한 계시겠지만 오히려 충전을 귀찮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동 브러쉬는 AA 건전지 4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강력한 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딱 안성맞춤입니다. 간편하게 버튼 하나로 작동되기 때문에 쉽게 청소를 할 수 있고 청소솔 교체 또한 번거롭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물이나 세제를 손에 직접 닿지 않고 청소할 수 있어 내 피부를 보여줄 수 있고 힘을 주고 청소하지 않아도 되니까 손목이나 손저림 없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 또한 반신반의하며 리뷰를 수도 없이 들여다보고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지만 사실 유사한 제품도 굉장히 많고 길이도 긴 전동 브러쉬, 충전하여 사용하는 전동 브러쉬 등 매우 다양하게 있지만 저도 구매자로서 제일 가성비의 제품을 찾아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고 소개시켜드리는 만큼 부담 없는 가격으로 간편한 청소할 때 꼭 사용해보세요. 혹시 라면 먹기 위해 종이컵이나 무거운 유리 계량컵을 이용하여 물의 양을 계량하여 드신 적 있으신가요? 물론 요리 고수분들은 눈대중으로 딱 넣고 하시겠지만 얼마 전 잘 사용하고 있던 유리 계량컵 입구 부분이 깨진 것도 모르고 사용할 뻔한 적이 있었는데요. 유리 계량컵은 안전하게 분리배출해주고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는 스테인리스 계량컵입니다. 먼저 국내 생산이라 마음에 들었고 믿고 쓰는 스텐 304 제품이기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구매하였는데요. 200ml 용량의 작고 귀여운 계량컵이지만 꽉 채운 만수 용량은 250ml로 두 컵 가득 부어주면 라면 끓이기 딱 알맞는 용량이랍니다. 무게 또한 가볍기 때문에 사용할 때 손목에 부담이 없어서 좋고 또한 손잡이가 길어서 중탕 용도로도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손잡이의 그립감도 좋고 넉넉한 길이 덕분에 이렇게 옮겨 담을 때에도 국자 대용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마찬가지 보관할 때에도 손잡이 부분으로 걸어서 간편하게 보관도 가능하고 양쪽으로 물코가 있어서 옮겨 담을 때에도 흘리지 않고 따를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요리에 약한 남편이다 보니까 레시피를 보게 되는데 꼭 종이컵 기준으로 설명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종이컵을 이용해서 요리를 하곤 하였는데 스텐 믹싱볼 크기가 딱 종이컵 용량과 동일하기 때문에 똑같이 계량해서 요리할 수 있으니까 환경도 보호해주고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저는 주로 계량할 때와 캠핑 시 휴대용으로 사용을 많이 하지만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만능 스텐 믹싱볼 꼭 사용해보세요. 깨끗하게 관리를 안 하거나 대충 관리하는 식탁에는 실제로 살모넬라균, 대장균, 녹농균 등 많은 균들이 존재하는데요. 아휴, 그런 거 가지고 뭔 호들갑 떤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 아이가 아프면 꼭 이런 점들이 생각나고 미안하더라고요. 아무리 닦아도 찝찝한 느낌 때문에 수저 받침대나 티슈 위에 올려두셨다면 이 수저 한번 사용해보세요. 수저 받침대가 따로 필요 없는 받침 일체형 디자인으로 숟가락은 물론 젓가락도 공중부양이 가능한데요. 색상은 화이트, 블랙, 우드 세 가지로 되어 있고 깔끔한 디자인과 손잡이 부분은 ABS 소재로 되어 있어 부드러우며 그립감도 매우 좋습니다. 이런 김치나 빨간 양념의 음식들은 양념 묻은 채 먹고 올려놓다 보면 식탁 위에 양념이 묻어 재질에 따라 식탁에 색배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걱정되잖아요. 그대로 내려놓아 주어도 젓가락이 바닥에 닿지 않기 때문에 식탁 위에 묻을 걱정 없으며 또한 이런 기름기가 많은 국물을 먹을 때에도 식탁 색배임 걱정은 물론 묻어난 기름기 때문에 닦기가 힘들었는데 숟가락 또한 받침 때문에 바닥에 닿지 않으니까 위생적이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탁 걱정뿐만 아니라 위생적으로 우리 가족 건강도 챙겨줄 수 있는 띄움 수저 꼭 사용해보세요. 계란말이 할 때 뒤집개 한 개로는 잘 안 될 때가 있어서 뒤집개 두 개를 이용하였거나 젓가락을 활용하여 계란말이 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것도 못 뒤집는다고 놀리다가 저도 해봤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럴 땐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보통 일반 뒤집개보다 헤드 부분이 넓은 게 특징인데요. 살짝 오목한 형태로 되어 있어 음식물을 들었을 때 흘러내릴 걱정 없고요. 실리콘 소재로 열탕 소독도 가능하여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프라이팬에 손상을 입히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며 뛰어난 내구성으로 스크래치에 강할 뿐만 아니라 높은 내열성으로 뜨거운 조리 시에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접합 부분이 없는 일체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사이사이 이물질이 낄 염려도 없고요. 또한 손잡이 부분에는 홈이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걸어서 보관도 가능하답니다. 베이지, 그레이, 그린 세 가지 색상으로 색감이 모두 너무 이쁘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집개 두 개로 사용하였거나 젓가락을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넓은 헤드 부분으로 한 번에 딱 뒤집을 수 있으니 굉장히 좋았고, 일반 뒤집개로는 그릇에 옮겨 담기가 불편해서 프라이팬을 뒤집어서 옮기곤 하였는데 흐트러지거나 부서진 걱정 없이 와이드 뒤집개로 그대로 딱 들어서 그릇으로 옮기기만 하면 되니 너무 편하더라고요. 또한 계란말이뿐만 아니라 계란 프라이, 생선, 전 등을 구울 때에도 편리하게 뒤집어 요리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제품이랍니다. 사용 빈도가 당연히 저보다 많은 아내가 너무나 좋아하고 적극 추천한 와이드 뒤집개 꼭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핸드폰 충전하실 때 불편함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여러가지 이유의 불편함들이 있겠지만 충전을 꼭 하여야 할 때 제대로 충전이 되지 않는 것만큼 스트레스는 없으실 텐데요. 대부분 충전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충전 케이블에 문제가 많죠. 커넥터 부분이 헐거워져 접촉이 잘 안 된다거나 관리 부주의로 인해 고장이 나는 걸 느끼곤 하셨을 텐데, 이렇게 불편함을 느끼고 계셨다면 이런 케이블 어떠신가요? 가장 큰 차이점은 커넥터 부분이 기역자로 꺾여 있는 형태로서 일반적인 케이블 커넥터보다 단단하게 잡아주어 안정적으로 충전이 가능하고, 충전 중 게임이나 영상 시청 등 핸드폰 조작이 편리하고 손에 거슬리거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헐거워져 접촉이 잘 안되는 고장의 원인 발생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고속 충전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일반 케이블보다 더욱 빠른 충전 속도를 느낄 수 있고요. 꼬이거나 잘 엉키지 않는 군용 섬유 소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케이블 내구성 또한 좋고 관리 또한 간편하다는 게 장점이랍니다. 무엇보다 뛰어난 파일 전송 속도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저처럼 아기 사진과 동영상을 옮기고 전송함에 있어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으니 너무 좋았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생활 속 사소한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불편함 느끼고 계셨다면 사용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조금 전 보셨던 전동 브러쉬를 통해 여기저기 눈에 보이는 곳들 청소를 해주었다면 잘 안 보이는 배수구 안쪽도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주어야 나중에 힘들이지 않고 청소를 할 수 있는데요. 항상 배수구 커버를 열 때마다 손잡이가 없어서 스트레스 받아 케이블 타이 엮어 손잡이를 만들고 사용하였는데 이쁘지가 않죠? 케이블 타이를 다시 잘라내고 고기 불판 교체하듯 칫솔을 이용하여 커버를 들어 올리곤 하였는데 새싹 하나 심어주니 편리하고 너무 좋습니다. 앙증맞은 크기로 배수구 커버 홈에 맞춰 넣어준 뒤 돌려 끼워주면 되는데요. 배수구 커버 구멍 디자인에 따라 다양한 형태에 맞게 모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호환성 또한 매우 좋고요. 배수구 청소를 할 때에도 쉽게 커버를 들어 올려 청소할 수 있고, 일반 욕실 바닥 청소를 할 때 청소솔에도 크게 걸리적거리지 않는 크기라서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총 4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욕실이나 세탁실, 베란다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그동안 조금 불편하게 청소하셨다면 귀엽고 앙증맞은 새싹 배수구 손잡이 꼭 사용해보세요. 이불이나 아기 옷만 해도 널어야 할 빨래의 양이 많다 보니 건조대 하나로는 부족해서 여러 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저렴하게 구매하였던 건조대는 이렇게 <laughs> 부러지고 끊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는 빨래 건조대인데요. 6개의 날개 형태로 되어 있으며 수건을 2장을 널어도 겹치지 않는 넓은 건조봉으로 보다 많은 빨래를 건조시킬 수 있어 좋았고요. 기존에 사용하던 건조대는 무게가 가벼운 대신 이불을 건조할 때마다 흔들거리고 낮은 높이로 바닥에 이불이 닿기도 하였는데, 이 빨래 건조대는 무거운 빨래 건조에도 매우 용이하고 바닥에 이불이 닿지 않으니까 아주 좋았습니다. 이렇게 원터치 락 버튼이 있어 높 낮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옷의 길이에 맞게 건조를 시킬 수 있고요. 사이드 날개가 있어 원피스나 셔츠를 걸어서 말릴 수도 있고, 부피가 작은 아이 양말은 양말 걸이에 걸어서 말릴 수 있어 좋았습니다. 또한 기존에 사용하던 건조대는 이동하다 보면 지지대가 빠지거나 들고 나를 때마다 조심조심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6개의 바퀴 덕분에 빨래를 널어 놓아도 이동이 쉽고 간편해 좋았습니다. 진짜 좋은 건 기존 건조대들은 반으로 접어도 보관할 때마다 생각보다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인테리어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보관 장소도 머리 아프실 텐데요. 이 빨래 건조대는 날개 선반과 다리를 모두 모아서 접어주면 이런 좁은 틈새 공간 제약 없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건조기 사용 때문에 고민하다 뒤늦게 구매하였던 게 후회가 되더라고요. 살림을 쉽고 편하게 도와주는 필요한 꿀템 꼭 사용해보세요. 살림을 도와준다는 마음에 이렇게 꿀템들 하나하나 사용하며 도와주고 있는데요. 살림도 장비빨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꼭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 좋은 꿀팁과 꿀템으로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